한밤중 반짝이는 조명 아래에서 펼쳐진 미스터 트롯 3분의 화려한 결승 무대는 그 자체로 이미 많은 이들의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하지만 우승자 김용빈이 거머쥔 영광 뒤에는 사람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는 아름답고도 애틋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함께 경연에 참가했던 동료 트로트 가수 천록담 디정이 방송을 통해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하며 시청자들은 다시금 김용빈의 진심 어린 열정과 노력, 그리고 그를 응원했던 할머니의 뜨거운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천록담의 말에 따르면 김용빈에게 트로트 무대에 도전하라는 것은 생전 할머니의 간절한 소원이었습니다. 할머니 소원이 용빈이가 미스터 트롯에 나가는 거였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그 무대를 직접 보시진 못하셨죠. 작년 6월에 돌아가셨어요. 천록담의 이 말이 전해지는 순간 방송 스튜디오는 숙연해졌습니다. 기쁨과 환희가 가득해야 할 우승 뒷이야기에 세상을 떠난 할머니의 바람이 담겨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사람이 김용빈이 얼마나 각별한 마음으로 이 무대에 섰을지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김용빈도 인터뷰 중 할머니를 언급할 때마다 감정이 복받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생방송 무대를 마치고 그는 가장 먼저 할머니의 산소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곧바로 할머니께 갔어요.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이 한마디에 담긴 무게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품어온 꿈을 실현했고 그 여정에서 자신의 꿈을 가장 응원해주던 분이 이미 곁에 없다는 사실을 문득 실감하게 된 것이죠. 어린 시절부터 헌신적으로 돌봐주시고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다는 소년의 작은 소망을 누구보다 크게 믿어준 분이 바로 할머니였으니까요. 할머니는 김용빈에게 있어 든든한 버팀목이자 삶의 원동력이었습니다. 때로는 세상이 녹록지 않아 지치고 힘든 순간이 찾아와도 우리 용빈이가 꼭 잘 될 거야 하며 등을 토닥여 주셨던 할머니의 응원은 그에게 엄청난 힘이 되었습니다. 그런 할머니가 떠나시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소원은 김용빈이 트로트 무대에 나가 빛나는 모습을 보는 것이었다고 하죠. 비록 할머니는 세상의 무대에서 펼쳐진 그의 활약을 생생하게 보지 못했지만 김용빈은 할머니의 꿈을 대신 이뤄드리려는 굳은 의지로 미스터 트롯 3분 경연에 임했습니다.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김용빈이 흘렸을 땀과 눈물, 그리고 할머니를 향한 애틋함이 그의 노래 하나하나에 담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가 결승전에 오르고 결국 최종 우승을 차지했을 때 단지 가창력이 뛰어나다거나 무대 매너가 좋다는 이유로만 그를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깃든 간절함과 진심, 어쩌면 할머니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던 미스터 트롯 3분 무대를 장식하는 그의 모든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서 묻어나는 따뜻한 마음에 많은 시청자들이 공감하고 눈물을 흘렸던 것이죠. 이토록 소중한 우승을 이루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곧장 할머니 산소를 찾은 것이었다는 사실은 김용빈이 어떤 마음으로 이 경연을 치렀는지 잘 보여줍니다. 할머니가 제 꿈을 이렇게 완성시켜 주셨구나라는 생각에 벅차오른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을 겁니다.
우승 트로피를 거머쥐고도 그 기쁨을 서둘러 할머니와 나누고 싶어 했다는 건 그에게 있어 이 영광이 단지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할머니와 공유하고픈 소중한 선물이었음을 의미합니다. 방송 이후 이 사연이 전해지자 많은 네티즌과 트로트 팬들은 김용빈이 우승할 만했다, 노래 속에 진심이 담겨 있었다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할머니가 하늘에서 보고 계셨을 거예요. 결국 소원을 이루게 해줬네요. 정말 감동적입니다. 같은 댓글이 줄을 이었고 일부 팬들은 노래도 좋지만 인간적인 면이 더더욱 좋아 보인다, 앞으로 잘 되기를 바란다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렇게 우승 그 이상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인물이기에 김용빈의 이름은 경연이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화제의 중심에 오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김용빈 본인 역시 할머니의 사랑을 바탕으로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려는 의지를 굳게 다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씬에서 한 계단씩 올라서며 나아가 한국 대중음악계 전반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평가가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함께 경연에 참여했던 다른 참가자들 역시 김용빈이 보여준 뜨거운 열정과 꾸준한 노력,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놓치지 않았던 가족에 대한 사랑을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는 후문입니다. 결국 미스터트롯3 우승은 김용빈에게 있어 단순한 타이틀이 아니라 할머니와 맺은 약속을 지킨 아름다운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승 직후 무대 위에서 할머니, 저 해냈어요. 이제 하늘에서 편히 지켜봐 주시길 바래요라고 작게 중얼거렸다는 일화도 전해지는데 그 말 한마디에 그의 진심과 그리움이 고스란히 묻어나 보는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고 합니다. 이러한 스토리가 널리 퍼지자 팬덤 또한 단번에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걸어온 길, 그리고 그 길을 기꺼이 비추어준 할머니의 사랑이라는 주제가 입소문을 타면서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의 과거 무대 영상과 인터뷰 영상을 다시 찾아보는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진심을 담아내는 김용빈의 표정과 행동 하나하나가 이제는 팬들에게 할머니를 떠올리게 하는 약속의 순간으로 비치고 있다고 하죠. 또한 김용빈은 앞으로 할머니의 손길이 느껴지는 음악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가장 존경하는 분이 남긴 뜻을 잊지 않기 위해 예쁘게 포장된 트로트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잔잔히 파고드는 노래를 하고 싶다는 것. 결국 그가 이끄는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 그리고 묘한 그리움을 동시에 안겨주는 특별한 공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 음악을 통해 청중 한 분 한 분이 잊고 있던 누군가를 떠올릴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라는 말 속에는 그의 겸손한 태도와 묵직한 결심이 공존합니다. 사실 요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은 화려한 조명과 강렬한 퍼포먼스 경쟁으로 가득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노래하는 이의 진솔함이야말로 진짜 승부수라고 믿고 있습니다.
열정은 무대 장치나 기교에서 오는 게 아니라 마음 한켠에 꼭 쥐고 있는 이야기에서 시작된다고 말하죠. 그의 경우 그 이야기는 바로 할머니의 소원과 그리움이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할머니가 떠오르고 그때마다 노래가 달라지는 걸 느낀다는 그의 한마디는 단순히 멋있어 보이기 위한 레토릭이 아니라 실제로 그의 노래 전반에 깃든 정서적 동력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인지 김용빈의 스토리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그가 앞으로 또 어떤 곡으로 할머니를 생각하고 어떤 무대로 시청자들을 울리고 웃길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이 지닌 보이스와 감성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른 음악 형식과도 훌륭하게 융합될 가능성이 높다고 평합니다. 섬세한 감정 표현과 폭넓은 음역대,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매력까지 갖춘 만큼 한계가 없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그는 지금도 매 순간 할머니와 맺은 약속을 떠올리며 자신이 이뤄낸 우승을 출발점 삼아 더 큰 미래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런 그를 지켜보며 기쁨과 설렘을 느끼고 있고 다른 참가자나 선배 가수들 역시 김용빈의 앞날이 밝을 것이라 확신하는 분위기입니다. 어떤 이는 미스터트롯3 우승이라는 타이틀이 언젠가 그의 음악 인생에서 시작 지점에 불과했다고 회자될 날이 오지 않겠느냐고 할 정도로 기대치가 상당하다는 거죠. 끝으로 김용빈의 우승 소식이 전해진 이후 그 소식을 가장 기뻐했을 존재는 아마도 하늘에 계실 할머니가 아닐까 싶습니다. 결승 무대의 환호와 함께 손자를 위해 꿨던 꿈이 그대로 펼쳐졌으니 말입니다. 할머니가 남긴 소중한 바람을 이루어낸 이 젊은 가수의 행보는 단순히 하나의 성공 사례를 넘어 가족의 사랑과 응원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할머니에게 꼭 성공하는 트로트 가수가 되겠다며 약속했고 그 약속을 지켜낸 지금 그는 할머니에게 보내는 감사와 그리움을 가득 담아 앞으로 더 아름다운 노래를 부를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승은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될 것이라며 다짐하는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세상을 떠난 할머니가 건네는 응원과 지지가 은은히 깃들어 있는 듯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간단합니다. 좋아요 버튼을 꾹 누르고 이 감동의 사연을 널리 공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장차 김용빈이 들고 나올 새로운 무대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할머니의 꿈이자 김용빈의 꿈이기도 했던 이 길 위에서 그는 분명 앞으로도 눈물과 환희가 교차하는 선율로 우리를 놀라게 할 테니까요. 가슴 뜨거운 노래와 이야기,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황금 같은 순간들을 함께 누리고 싶다면 놓치지 말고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또 어떤 기적을 보여줄지 그 설렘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